야, 엘리베이터 타고 딱 내리자마자 저를 제일 먼저 맞이하는 게 내 옷과 내 몸을 팍팍 파고드는 차가운 바람입니다. 이 차가운 바람을 탁 맞으니까 내 몸에 기운이 확확 올라오네요. 이 차가운 바람의 기운을 제가 오늘 받고 오늘 하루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하러 가자, 출발! 여러분, 좀 있으면 점심시간입니다. 저는 매일 점심때 고구마, 생고구마, 감자, 양파, 당근, 사과만 먹다가 오늘은 도저히 안 돼서 오늘 밥을 한번 오랜만에 먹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오늘 점심 식사 맛나게 하세요. 밥 먹고 우리 또 힘차게 일해봅시다. 야, 김치가 뻘거 해가지고 막 군침이 팍팍 도네요. 맛있겠네요. 이야, 이 막 국물이 뿌예 좋네요. 아, 야, 이게 뭐 서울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이 서울 깍두기를 이 부산에서 먹을 수 있는 영광을 누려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맛있게 먹고 힘내가지고 오늘 더욱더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만 파는 서울 깍두기를 부산에서 맛있게 먹고 아메리카노 한잔 합니다, 여러분들. 또 밥 먹고 또 아메리카노 또 한잔 해야 또 힘이 나니까 아메리카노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메리카노가 막 머리를 맑게 만드네. 짝짝 찌기네. 와우. 아, 뜨거운 걸 갑자기 확 들이키더만 입안이 확 딜 뻔했습니다. 그래서 뱉어냈습니다. 아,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laughs> 힘차게 기분 좋게 배송을 끝내고 이제 해운대로 넘어갑니다. 해운대 배송. 드디어 마지막 배송의 종착역인 해운대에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 역시 잠깐 제가 하는 배송에 대해서 잠시 소개하자면, 저는 이렇게 자그마한 이런 박스가 아니고 큼직큼직한 박스를 한 곳에 한 작게는 세 박스, 많게는 열 박스, 삼십 박스, 사십 박스씩 이렇게 제가 하는 배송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은 뭐 어린이, 노약자, 임산부, 허리가 아프거나 근육이 안 되는 사람은 제가 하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아직까지 저는 나이가 오십오 살이지만 허리도 아직 괜찮고 힘도 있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데 대해서 제 몸에 대해서 항상 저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배송이니만큼 있는 힘 없는 힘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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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공 같은 힘을 만들어서 마지막 배송 빨리 하고 사무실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내겠습니다. 자, 뭐하노 뭐하노 지금 노나 와 이래 말이 많아. 사무실 복귀 미션 빨리 실시해. 실시 고고싱. 동건이가 고객에게, 소중한 고객에게 여덟 박스를 안전하게 배송 완료했습니다. 미션 성공! 사무실로 고고싱! 왔구나 왔어 왔구나 왔어 드디어 드디어 왔구나. 어디 왔냐면 저희 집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저기가 어디냐 하면 저희 집입니다. 자, 저기 저희 집에는 저하고 거의 삼십 년을 같이 한 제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자기 와이프와 나의 오른팔 왼팔 두 아들이 듬직하게 지키고 있는 저의 안식처입니다. 안식처. 여러분들 이거 아십니까? 인생에 승자와 패자가 있다면 누구나 인생의 승자가 되고 싶어합니다. 근데 그 승자가 되기 위해서는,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열 배, 백 배 노력해도 인생의 승리자가 되기는 정말 힘듭니다. 근데 아예 노력을 안 하면 패배자가 됩니다. 나이 먹어서 나도 패배자가 되기 싫어서 나중에 나이 먹어서 박스 주로 다니고 폐지 주로 다니고 하기 싫어서 저도 제가 지금 현재 주어진 일에서 최선을 다하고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것인가를 항상 생각하고 노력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 박스 주로 다니고 이런 사람들 비하하는 그런 발언이 아닙니다. 제가 저도 박스 주로 다닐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박스 주로 다니기 싫어서 인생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항상 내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고 어떻게 하면 하루하루를 가족과 함께 즐겁게 보낼까를 항상 생각, 생각하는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뭐 인생 뭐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인생 빠꾸 없습니다. 그냥 막 무조건 된다 생각하고 땡크 땡크처럼 밀고 나가는 겁니다. 밀고 나가다가 뭐 막히면 어쩔 수 없지만 막히기 전까지는 우리는 무조건 성공을 위해서 밀고 나가는 탱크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금요일 저녁입니다. 내일 토요일, 일요일 가족들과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고 어떻게 하면 더 즐겁고 어떻게 하면 더 뜻있, 뜻있는 토요일, 일요일 보낼까를 항상 생각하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미없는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 유튜브 친구분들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발을 자기가 탁탁 쳐야지.
<laughs> 자, 발, 자, 발.
아니, 발을 쳐, 발을.
발을 치라, 이거 뭐 말이고.
발을 쳐라고. 발, 발을 툭툭.
내 발을 치라고?
아니, 제, 제, 바다 발을 쳐라고.
음.
<laughs> 멍청아. 멍청아.
아니, 발, 저,
바다 발을 탁탁 치고 발 해야지.
발, 발 주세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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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줘봐요, 손.
<laughs> 쟤도, 쟤도 이런, 쟤도 이렇게 하네.
손 여기 있어서, 받아, 손.
아니, 발을 쳐.
<laughs>
왜 내한테 오지?
자, 손 주세요.
<laughs>
자, 만지 마라, 니 손.
맞아, 상관없어요.
그래, 아무나 상관없어.
아니, 바다 뭐 그런 거 없어요. 자주 사교성이 좋아가지고.
그래, 바다 손 줘봐. 그래, 뭔가, 안 가면 자기 음식 먹을 때 막 왕장 하고 이런다니까.
어? 뭐 음식을 들으면 뭐, 왜, 원,
에이구. 아니, 음식,
아니, 이제 자주 데리고 나오라면은 개들이 사람 그하기 때문에 음식물들도 가만히
네, 예.
바다 안모.
있어 기다려.
아, 어, 맞다.
기다려 하고 또 묻지마 이를 시키거든. 묻지마 기다려.
응, 응.
잘생겼네. 아, 이쁘다 해야 돼.
아, 귀여워라.
그지?
자, 다리,
귀엽게 생겼다. 그래, 그렇게, 그래.
발, 어, 다리
어, 발 준다.
다리, 다리, 발, 발.
발을 <laughs> 장난치는 줄 안다.
응.
장난치는 줄 알아.
그러니까
자, 자, 목 한번, 목 한번 가려다 끈적을 털어. 목 털어. 자, 야, 야, 놀이개 있네, 이게 많이 씹어먹나.
지금 목을 좀 늘쳐놨다. 이제 걔 목이 좀 굵어져가지고.
아, 진짜, 더 싫어.
어, 어, 지금 굵다 가라. 이제 그거 시켜놨다.
아,
그거 저 목 말고
음.
응,
이거 중간에 끄는 거 있잖아. 이거 목에 그 어깨 매는 거. 그거 시켜놔 내려올게요.
아, 그, 아, 맞다, 아, 맞다.
아, 그래 데리고 나오고.
그래, 이제. 어.
응,
그래서 저, 저 이게 맞으면은 제로코도 하나 시키면 돼.
응.
아, 이제 놀이개가 놀아라. 야, 이 놀이개, 놀이개인지 아네, 이게.
음.
어? 놀이개인지 알아.
<laughs> 아까 발, 발, 진짜 웃기다.
어? 발, 발, 손 주세요, 손.
발을 치라니까.
손, 손, 손.
그래.
어, 주네.
어, 주네.
와,
오, 오,
아, 아, 반갑습니다.
와, 와, 진짜 똑똑.
튼튼하지? 튼튼해, 튼튼하지? 그러니까.
와, 일 분 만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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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목 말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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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와. <laughs> 손, 손, 짧게 손.
야, 손 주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와, 어, 대박이다.
이 후리시기가 배가 좀 더 가고 근육 나고.
와, 억수로 똑똑하네.
음.
그래갖고 똑똑하더라.
어, 응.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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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야, 똑똑, 선, 선, 선. 야, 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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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선, 저래, 선, 선, 저래, 선, 저래.
와, 손 좀, 와. <laughs> 잘했, 와, 와, 진짜.
잘하네.